실험관찰 십칠 쪽을 펴볼게요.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여러분, 달의 모양이 바뀌어서 원래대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 며칠이었죠? 맞아요. 약 삼십 일, 한 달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실험관찰 십칠 쪽은 여러분이 한 달 동안 달의 모양을 관찰하고 날짜별로 달의 모양을 기록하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관찰을 하지 않았죠. 대신 우리가 배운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밤에, 그리고 다음 주에 정말 이 달이 뜨는지 확인해 보면 좋겠죠? 자, 그럼 준비물은 실험관찰 뒤쪽에 보면 칠십오 쪽에 달 모양 붙임딱지가 있어요. 자, 예쁘게 한번 뜯어볼까요? 자, 그 다음은 한 달 동안 날짜를 기록할 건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달력의 날짜는 양력이에요. 그래서 양력 날짜를 한번 한 달치를 기록을 해볼 거예요. 지금이 오월이니까 오월 날짜를 삼십 일치 한번 기록해 볼게요. 자, 오월을 보니까 삼 일부터 일요일이네요. 자, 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쭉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날짜를 다 썼으면요. 이제 각 날짜에 해당하는 음력 날짜를 찾아볼 건데요. 이 음력 날짜가 바로 우리가 달의 모양을 기준으로 정한 날짜입니다. 자, 네이버의 음력 날짜를 찾아보면 어, 음력이 나와 있는데요. 오월 삼 일은 음력으로 사월 십일 일입니다. 붙임딱지에 음력 십일 일에 해당하는 달의 모양을 찾아서 붙여보면 되겠죠? 자, 음력 십일 일은 어떤 달이 뜨나요? 그렇죠. 오른쪽으로 차오르는 상현달보다 뚱뚱한 그런 달이 뜨고 있네요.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차오르면 무슨 달이 뜨죠? 그렇죠. 보름달이 뜨죠. 음력 십오 일 보름달이 뜨죠. 자, 이렇게 음력 날짜에 맞춰서 달 모양 붙임딱지를 차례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음력 이십구 일까지 차례대로 붙이면, 어, 삭이 되는데요. 삭. 어, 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음력 일 일부터 다시 돌아가야 하죠. 삭에서 다시, 어, 초승달, 오른쪽으로 차오르는 초승달부터 다시 시작하겠죠. 이렇게 계속 달의 모양은 어, 삼십 일 기준으로 달의 모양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오월 삼십 일에는 우리 음력 구 일, 음력 구 일에 상현달이 뜹니다.
자, 그럼 만약 오늘 밤에 보름달이 떴다면 다시 보름달을 볼 수 있는 날은 언제일까요? 자, 가장 먼저 달의 모양이 변하는 주기를 보면 삭에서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이 되고 어, 하현달, 그리고 어, 그믐달이 되어 다시 삭이 되는데요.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걸리는 시간이 삼십 일이었어요. 자, 마찬가지로 초승달이 다시 초승달이 되려면 삼십 일, 상현달이 다시 상현달이 되려면 삼십 일, 보름달도 다음 보름달이 되려면 삼십 일이 걸리겠죠. 그럼 오월달엔 보름달이 언제 떴는지 날짜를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오월 칠일 날 떴죠? 그럼 다음 보름달은 언제 뜨는지 날짜를 한번 찾아서 적어볼까요? 그렇다면 달은 왜 항상 동그란 보름달로 보이지 않고 없어지기도 했다가 손톱만큼 보이기도 했다가 절반만 보였다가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태양이 달의 어느 부분을 비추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않기 때문에 태양빛을 받아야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인데요. 자, 함께 실험 영상을 보도록 할까요?